제품 추천에 앞서 좌측 상단에 보이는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어떤 업체로부터 광고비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에 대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게 되면 저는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되는 표시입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발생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75인치 TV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LG전자의 멋진 75인치 TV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TV는 단순한 화면을 넘어 여러분의 거실을 영화관처럼 바꿔줄 마법 같은 존재랍니다. 크기는 43인치, 55인치, 65인치, 75인치, 그리고 86인치 중에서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큰 화면으로 가족과 함께 영화나 드라마를 즐기면 그 감동이 두 배로 커질 거예요. 또한 이 TV는 벽걸이형과 스탠드형으로 다양하게 설치할 수 있어 여러분의 인테리어 스타일에 맞춰 더욱 멋지게 꾸밀 수 있답니다. 공간에 맞춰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으니 어떤 스타일이든 잘 어울릴 거예요. 여러분의 공간이 한층 더 세련되게 변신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또 있어요. 바로 무료 배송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신 TV가 안전하게 그리고 빠르게 집으로 배송될 거예요. 이처럼 편리한 서비스는 정말 소중하죠. 자세한 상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직접 구매도 가능하니 천천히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모델을 선택해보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라 믿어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에 LG전자의 75인치 TV를 꼭 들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LG전자 75인치 TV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TV는 놀라운 리얼 4K 화질을 자랑하는데요. 그 선명함은 정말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랍니다. 리얼 4K 화질은 단순히 숫자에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시청 경험을 완전히 변화시켜줄 거예요. 마치 여러분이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답니다. 세밀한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표현해주기 때문에 어떤 장면이든 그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화질의 차이를 실제로 경험해보시면 정말 감동적일 거예요. 가족과 함께 모여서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스포츠 경기를 관람할 때 그 생동감이 얼마나 큰지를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모든 순간이 특별해질 거예요. 더욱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자세한 상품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거기서 여러분의 마음에 쏙 드는 TV를 구매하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시청 경험이 더욱 풍부해지길 바라며 LG전자 75인치 TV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LG전자의 75인치 TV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 TV는 단순히 큰 화면을 넘어 마치 영화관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공간감 넘치는 입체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영상의 장르나 소리를 구분하는 뛰어난 기술 덕분에 음성과 배경음을 분리하여 각각의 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드라마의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나 액션 영화의 박진감 있는 장면에서도 마치 가상의 스피커들이 주변에 있는 것처럼 생생한 5.1.2 서라운드 효과가 당신을 감싸줍니다. 이로 인해 관객은 화면 속 이야기 속으로 깊숙이 빠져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TV는 단순히 화면과 소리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플랫폼과 연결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프로그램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영화 관람, 가족과의 게임 시간, 혼자만의 휴식 시간에도 이 TV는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더욱이 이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제품의 특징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직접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이 멋진 TV와 함께라면 집에서도 극장 같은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LG전자 75인치 TV는 단순한 전자기기를 넘어 여러분의 공간에 특별한 감성을 더해주는 존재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이 TV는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그 자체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이 TV는 깔끔한 라인과 세련된 외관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그 공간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거실, 침실 혹은 사무실 등 다양한 환경에서 이 TV가 놓이면 여러분의 일상에 한층 더 풍요로운 감성을 더할 것입니다. 상상해보세요. 가족과 함께 모여 앉아 좋아하는 영화를 감상할 때 혹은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즐길 때 이 TV가 주는 몰입감과 시각적인 즐거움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이 더 넓고 쾌적하게 느껴질 거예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자세한 상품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이곳에서 여러분의 새로운 TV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LG전자 75인치 TV와 함께라면 매일매일이 특별한 순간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75인치 TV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제품의 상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습니다.